제가 보기엔 일곱 개를 넘어가는 건 어차피 안 본다. 그냥 괜히 개고생하지 말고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로 추려라. 핵심은 이거야. 시간 순서대로 나열을 하기보다는.
이형님은 채용을 하실 때 포트폴리오를 많이 보셨나요?
많이 봤죠.
어떻게 보셨나요? 어느 부서에 계실 때?
뭐 디자인 인사 그 책임자 할 때도 많이 봤고, 패션 사업부 있을 때도 많이 봤고, 뭐 볼 건 다 본 것 같아요.
포트폴리오가 채용에 얼마나 중요했었나요?
뭐 디자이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하고, 다른 직무는 뭐 그닥 크게 보진 않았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보니까 포트폴리오 요구하는 데도 많고 지원자들도 좀 많이 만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되게 잘 설명해 주셨는데 한번 직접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아, 그럼요. 내가 디자인 사업부 인사 책임자였어요. 어, 패션 사업부 인사 책임자였고 호텔 리조트 인사 책임자였잖아요.
네, 많이 뭐 보셨으니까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를 잘 만드시지 않을까.
예. 아, 뭐 엄청 많이 봤죠. 예. 제가 거의 준 디자이너입니다.
네. 이게 면접왕의 포트폴리오예요.
어,
한번 포토샵으로 한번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시는 거를
음, 뭐 그 정도야 뭐. 아, 근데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준 디자이너입니다. 일단 <laughs> 텍스트, 이거 텍스트겠지? 그지? 예, 이게 텍스트.
손이 갈 곳을 잃으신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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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얘를 어떻게 키워?
네?
어떻게 키워? <laughs> 딱 요렇게 할까? 이거 뭔가 마블 같기도 하고 좋네. 그렇지.
마무리요?
어. 그리고 얘를 어.
너무 오래 걸리시는 것 같은데 빨리 마무리해 주시죠.
<laughs> 아니, 붙이지 마. 얘를 이렇게 놓으면은 이 형이 잘 보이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됐습니다. 대략. 자, 이 숫자 하나면 이 이미지하고 이 숫자 하나면 거의 끝납니다.
네. 이게 면접왕의 포트폴리오예요.
어, <laughs> 아니, 내 얼굴이 포트폴리오지 무슨 뭐 더 뭐가 필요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포토샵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야, 내가 포토샵은 또 안 해봤어. 아, 내가 딴 건 다 해봤, 딴 건 다 해봤어.
아니, 해보셨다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어도비에서 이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예, 아주 뭐 좋은 회사입니다.
네. 어도비에서 프로그램 사용법을 게임처럼 할 수 있는 걸 이번에 출시를 했는데요.
음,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한번 저희 이형님이 체험을 하면서 포토샵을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뭐 그런 거 안 해도 되는데, 뭐 굳이 뭐, 예, 초보자 입장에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 페이지
어, 여기 비기너, 어도비기너 이름 잘 지었다. 참여만 해도 백 퍼센트 선물을 준다네. 딱 한 판만 클리어해도 카카오톡 어도비 이모티콘이 내 거. 스테이지 클리어할 때마다 실습용 템플릿을 준다.
또
예, 그게 핵심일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탈출 어도비기너에서 게임 하듯이. 예, 그렇지. 요즘 누가 촌스럽게 강의합니까? 포토샵 누르면 되죠? 포토샵?
네.
포토샵. 이게 참 할 줄 아는 사람이 못하는 사람 이렇게 입장에서 하는 건 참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근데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게임처럼 해놨더라고요.
아, 진짜 게임처럼 해놨네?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 아, 이런 빌드업을 꼭 했어야만 했나? 어, <laughs> 어쩔 수 없죠. 시작하겠습니다. 탈출 어도비기너 프로젝트! 아, 시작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새 파일을 열어서 어, 어, 얘가 누르라는 대로 누르면 되는구나.
네.
어, 그럼 나는 예, 격자.
그 유엑스 유아이가 포토샵이랑 똑같이 돼 있어서 실제 포토샵 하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어허. 아, 그렇구나. 새 문서창을. 아, 이렇게. 그래, 내가 아까 했던 거 아니야. 어, 그렇지. 딱. 어, 누르니까 어, 새로운 이미지가 됐어요. 오케이. 응용법 획득.
오,
Artwork가 가능하다. 아, 두 개가 비교하면서 어, 다 했어요.
봤어요? 그리고 스테이지 투의 인물사진 보정하기를 가려고 하거든요.
음. Artwork 제작하기, 인물사진 보정하기.
네.
오케이. 자, 이제 원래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필터를 넣는구나. 얼굴 도구가, 아, 여기 얼굴이구나. 어허. 미소를, 아, 미소만 바꿀 수 있어? 하트를 지어볼게요. 아, 맞아. 이게 이 브러쉬가 저거였어. 땅 때리면 딱 날아가지. 딱, 딱. 그렇지. 이렇게 딱. 자, 다 됐다. 어, 끝났어요.
그래서 이게 스테이지를 깨면 여기서 이제 템플릿을 주거든요, 어도비에서.
음. 음.
그래서 그 어도비를 활용을 해서 면접왕이형의 포트폴리오를 좀 다시 한번 좀 쉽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 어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대표님 사진을 네.
여기다가 내 사진 집어넣을까요? 음, 뭐 간단하지. 어, 이렇게 들었는데?
어, 네. 그 다음에 어, 그쵸, 그쵸.
그럼 얘를 줄여. 그래서 위에다가 딱 여기에다가 아, 설명에 면접왕 도왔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오케이, 요것도 면접왕 이형 바꿀 수 있는 포트폴리오도 좀 바꿀까요? 아, 근데 이건 좀 디자인이 들어갔다. 아, 네, 네, 이거 디자인 괜찮아요? 응, 자, 다음.
네. 이렇게 하면은 바로 이제 표지를 쉽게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지. 근데 여기서 조금 디자인적으로는 글씨를 좀 더 이렇게 키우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laughs> 안 보여 지금. 안 보여.
네.
이거 이거 안 보이죠? 이렇게 당겨서 봐야 돼. 이렇게 당겨서.
글씨를 키울 수도 있죠, 대표님.
네, 키울 수도 있는데, 아, 저는 그냥 느낌 있게 이렇게 할게요. 음. 가독성이 중요하니까. 그 디자이너 같은 경우는 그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레이아웃에서부터 결과물을 어떤 콜라보레이션으로 보여주냐, 뭐 컨셉, 스토리 이런 거를 되게 중요하게 보는 반면에 비디자인 영역은 사실 결과물이 훨씬 중요해요. 사실 보고서라고 봐도 거의 무방해. 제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쓰리씨나 포피 이런 걸로 잘 분해해서 결과물을 쫙 보여주고 그 결과물에 대해서 직관적으로 볼 수 있도록 이미지로 표현하는 것이 사실 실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반직 같은 경우는 사실 포트폴리오 없어도 평가하는데 크게 어렵진 않은데 좀 더 입체적으로 평가하고 싶어하는 회사들은 포트폴리오 요구하는 경우들이 꽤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죠. 뭐 일단 잘 작성된 포트폴리오나 비피가 될 만한 것들을 많이 보면 좋아요. 디자이너냐 비디자이너냐랑 상관없이 일단 경력 기술서를 써봐야 돼. 내가 정말 강조할 수 있는 경험 다섯 개, 에서 일곱 개, 뭐 그 이상 가도 되는데, 제가 이제 받아본 결과 가끔씩 이렇게 책을 만들어 갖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짧은 시간 동안에 여러 면접관들이 그걸 다 평가해서 그걸 또 뭐 점수도 매기고 막 이러는데 시간이 이렇게 많지 않아. 그래서 제가 보기엔 일곱 개를 넘어가는 건 어차피 안 본다. 그냥 괜히 개고생하지 말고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로 추려라. 그리고 그 내용을 장표 세 장 이내에서 끝내라. 핵심은 이거야. 시간 순서대로 나열을 하기보다는 가장 임팩트 있는 거를 먼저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한 다섯 개 경험 정도를 한 경험당 세 페이지 이내로. 제가 지금 경력 기준으로 말씀드렸는데 취준생의 경우는 경험 list up이라는 양식을 드렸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보면 돼. 경력이 없는 사람은 경험 list up, 경력이 있는 사람은 경력 기술서. 거기에서 가장 내가 임팩트 있게 말할 수 있는 경험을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로 뽑고 한 경험당 세 페이지 이내로 무조건 완성을 한다. 자, 이런 하나의 프로젝트 혹은 경험은 이렇게 세 장을 구성하시면 좋아요. 경험이 넘어간다는 간지, 뭐 소개 페이지 같은 거죠. 이거는 진짜 이미지여도 돼. 이미지 한 장, 간단한 제목, 요 정도. 나 이제 이 경험을 얘기할 거야. 요 정도의 예열을 해주는 거죠. 딱 넘기면 이 결과물이 나오게 됐던 핵심 배경. 제가 필살기 정리할 때 쓰리 씨 포 피 얘기하잖아요. 그 쓰리 씨를 요 두 번째 장에 적고 그 페이지에 딱 넘기면 내가 했던 액션들, 이게 포피죠. 또 무슨 뭐 픽토그램 만들고 막 제가 그림 그리고 있는 그게 아니라 실제로 내가 했던 그냥 사진도 좋고 그걸 이미지화된 어떤 실제 진행했던 내역도 좋고 그냥 이미지를 두세 장씩 집어넣어서 구성 자체는 쓰리 씨 한 장, 포피 한 장, 이렇게 해서 간지까지 해서 경험당 세 페이지로 가면 충분하다. 그런데 이건 디자이너 같은 경우에 좀 그런 것 같고, 디자이너를 제외한 일반적인 직무는 저는 경험 하나당 한 페이지로 퉁쳐도 전혀 무방하다고 봐요. 그래서 쓰리 씨 포피를 그냥 보고서처럼 한 페이지 안에서 굳이 얘기한다면 간지, 그리고 뭐 실제 진행해서 쓰리 씨 포피 한 장, 디테일하게 보고 싶다 그러면 세 페이지 정도. 그 이상은 절대 넘기지 마. 어차피 안 보고 전달력도 떨어집니다.
안 본다는 거를 매우 강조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경험이 중요하다고.
아, 저 진짜 안 봤어요. 못 보겠더라고. 왜냐면 이력서 있지, 자기소개서 있지, 경력기술서 있지, 거기다가 포트폴리오 그것만 있나? 또 직무적성 검사 받던 내역 있지, 그 다음에 또 사전 질문 있지. 이것만 해도요, 한 사람당 받는 정보가 에이포 용지로 한 열 장이 넘어가요. 디자이너가 아닌 경우는 사실 포트폴리오가 큰 영향이 없습니다. 그런데 포트폴리오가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굳이 포트폴리오 제출한다면 이미지를 결정지어요. 나를 면접 보기 전에 내 이미지가 포트폴리오에서 결정이 나버려.
아, 그 사람의 이미.
그 사람에 대한 이미지. 그러니까 깔끔하고 가독성이 좋을수록 무조건 유익한 거죠. 근데 이때도 막 좀 정신없이 정리 안 된 그냥 예쁜 그림만 넣어놓는 거는 사실 이미지를 더 안 좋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잘 정리되고 정돈된 형태의 가독성 높은 이미지들로만 구성하는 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이아웃을 되게 잘 잡아야 되고 그 레이아웃에 맞는 이미지를 집어넣는 게 중요한 거죠.
오늘 어도비기너 체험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어, 일단은 어, 따라만 하면 어, 된다는 면에서 되게 신선했고, 게임 요소를 좀 이렇게 극대화시키려고 했던 어떤 노력들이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되게 낯선 프로그램인데 사실 이런 디자인 툴을 저처럼 다뤄보지 않으셨던 분들은 사실 굉장히 어려울 수 있거든요. 진입 장벽 자체가 되게 높잖아요. 그리고 사실 디자인 툴이라는 게 다루다 보면은 뭐 엑셀처럼 사실 사용하는 기능이 뻔하고 그것을 이해를 하게 되면 사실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는데, 포트폴리오라는 어떤 이런 작업을 계기로 이거를 배워보는 좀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되게 그 레이아웃도 똑같고 설명하고 순서가 딱딱딱 들어가니까 한번 이거 가지고 하나씩 따라가 보면 충분히 의미 있는 것들 만들어 볼 수 있겠다. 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리고 그 게임을 참여만 해도 실용적인 템플릿을 다 받을 수 있는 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템플릿이라는 게 시간과 퀄리티를 보장해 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아마추어도 프로의 어떤 이 생각과 관점으로 결과물을 만들 수 있는 거니까, 게임을 하면서 뭔가 그 게임의 이 동기부여 자극도 되잖아요. 그리고 그 게임을 하면서 이게 컨텐츠 자체가 커리큘럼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걸 끝나고 이걸 사용하는 템플릿 이런 식으로 구성되는 거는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오늘 제가 어도비기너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디자인하는 프로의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요. 아, 여러분도 여러분의 경력이라든지 결과물을 내는 데 있어서 디자인 툴이 필요하시다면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어도비기너 링크를 통해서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무료니까 꼭 사용해 보시고 여기서 제공하는 템플릿이나 이모티콘 같은 것들도 꼭 받아가시면 좋겠어요. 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성공 취업과 멋진 커리어를 위해서 계속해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이상 이형이었습니다.
Wake up, run, stand up, run. 두 눈 떠, 걱정은 버려.